자, 저 들어왔습니다. 국성옥 강사입니다. 자, 이게 쉬는 날 영상을 올리면 목소리가 별로 안 좋은데 강의를 끝내고 영상을 찍으면 확실히 목소리가 좋네요. <laughs> 자, 오늘은 육계수를 할 차례인데 육계수는 이해를 지금은 하지 마시고 오늘은 암기 코드를 통해서 정답을 찾아내는 훈련을 중심으로 제가 좀 해보겠습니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근에 무려 3문제나 출제되고 있다는 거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육계수는 활용이라는 게 나와요. 6가지 수식을 언제 어떻게 써먹느냐, 요걸 찾으라는 거야. 그런데 항상 방법이 일단 목적을 미래 가치를 찾는 것이냐 현재 가치를 찾는 것이냐 일단 먼저 정하고, 그 다음에 일시불이냐 연금이냐 이걸 정하는 거죠. 근데 무엇으로 이걸 찾아냅니까? 그러면 돈의 흐름이에요. 돈의 흐름. 돈만 보는 거예요. 다른 쓸데없는 거 보지 말고. 자, 보세요. 3억 원이라고 돼 있어요. 현재 3억 원. 자, 하나의 금액이에요. 따박따박 연금이에요. 하나의 금액이에요. 일시불이에요. 그리고 10년 후 가격이라고 하지 말고 10년 후 금액을 찾고자 해요. 그러니까 일시불의 미래 가치를 만드는 과정이죠. 일시불의 내가 계수를 활용한다. 이렇게 돼야죠. 자, 그 다음에 2번. 연금이 나왔어요. 그냥 따박따박 연금이 나왔어요. 연금 형태로 적금을 넣고 10년 동안 적립한 후에 달성되는 금액. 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금의 미래가치 계수, 줄여서 연금의 내가 계수를 활용합니다. 자, 금액만 본다 그랬어요. 금액만. 자, 3번을 보세요. 10년 후에 1억 원이 있대요. 돈이 나왔어요. 지금 하나예요. 따박따박 연금이에요. 하나잖아요. 하나. 일시불. 그리고 현재 가치를 구합니다. 그러니까 일시불의 현가 계수를 활용한다. 현가. 자, 4번이 그나마 가장 어려운 지문이에요. 자, 매달 50만 원씩 10년 동안 들어옵니다. 그럼 뭐가 떠오릅니까? 따박따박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매달 따박따박. 그러면 뭐라고 딱 표시하고 연금이에요. 그리고 무엇을 찾고자 합니까? 현재 가치. 그러니까 연금의 현재 가치 계수가 필요한 거죠.
연금의 현재가치 계수. 자, 여기까지가 6계수의 활용이에요. 자, 요거 역수는 조금 있다가. 자, 2번 봐요. 자, 2번은 우리 응용계수 두 가지를 언제 어떻게 활용하냐는 거죠. 저당상수. 그러면 저당상수는 항상 요 저당 대출과 관련된 수식이에요. 저당 대출과 관련된 수식. 근데 이 저당 대출과 관련된 수식을 언제 활용합니까? 그러면 바로 1번이죠. 주택 마련을 위해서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았다. 그럼 이 대출이 저당 대출이겠죠. 그러니까 일단 저당 상수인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저당 상수인지. 자, 대출을 받았다. 아, 그러면 저당 대출일 거니까 저당 상수를 활용한다. 일단 이게 암기 코드죠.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표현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10년 후에 주택을 구입하기 위한 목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부분 시험은 여기다가 금액을 줍니다. 10년 후에 주택 구입을 위해서 1억 원을 마련하고 싶습니다. 자, 10년 후 미래에 주택 구입을 위해서 1억 원이라는 목표 금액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러면 목표 금액을 만들기 위해서는 항상 따박따박 은행에 적금을 넣어야죠. 근데 얼마의 적금을 넣어야 되느냐? 이걸 구하는 게 기금 계수죠. 기금이라는 게 항상 목표 금액이라고 했어요. 기금 계수는 목표 금액을 만들기 위한 매기 적립액. 정확히는 감채 기금 계수죠. 자, 그 다음에 역수관계가 있어요. 역수관계는 이해하지 말자겠어요, 이제. 이제 왜 6월이니까. 그래서 항상 제가 역수라는 딱 표현이 보이면 동그라미 딱 칠하겠어. 동그라미. 그리고 뭐만 확인한다? 찌읒찌읒만 확인하는 거예요. 찌읒찌읒. 그러면 저당 상수에 찌읒이 있고 여기에는 찌읒이 들어가야 되니까 무슨 계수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현재 가치, 현재 가치. 줄이면 현가 계수가 들어가야 돼요. 현가 계수가. 그 다음에 여기 역수가 또 보여요. 역수가. 그러면 찌읒찌읒을 찾는데 여기에는 기금 계수가 나왔으니까 찌읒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찌읒이 없는 미래가치 계수, 내가 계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계수. 이게 암기 코드였죠. 역수라는 표현이 나오면 항상, 역수라는 표현이 나오면 항상 찌읒찌읒을 찾는다. 이게 가장 기본인 거예요. 활용과 관계. 자, 그런데 조금 전에 뺀 거 한번 보자고요. 자, 보세요. 자, 4번 지문이에요. 4번 지문. 자, 매월 50만 원씩 10년 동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뭔가 따박따박 들어오는 돈이에요. 임대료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따박따박 들어온 돈이고 현재 가치를 구하니까 연금의 현재 가치를 뭔가 계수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뒤쪽을 봤더니 역수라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역수. 그러면 찌읒 찌읒을 확인하겠죠. 현재 가치는 찌읒이 들어가 있죠. 줄여서 현가일 뿐이지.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찌읒이 있는 저당상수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저당상수가. 자, 이게 지금까지 시험에 나온 것 중 제일 어려운 지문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의해야 될 지문을 봐요. 자, 보세요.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자, 항상 6계수의 활용은 저당상수냐 기금계수냐 이런 걸 물어보니까 그냥 대출을 받았다. 대출을 받았다. 그럼 저당 대출이니까 저당상수를 활용하여 산정한다. 이 정도만 확인하면 예전에는 됐는데 지금은 반드시 뭘 확인해야 되냐. 저당상수를 활용해서 구한 매기 원리금 상환액은 항상 원금 균등이 아니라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원리금인 거예요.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주택 마련을 위해서 은행으로부터 어떤 상환 방식이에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대출을 받은 가구가 매월 상환할 금액을 산정합니다. 이게 정확히 저당 상수인 거죠. 자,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제. 자, 저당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 일단 저당 상수라고 되어 있는지 보고, 저당 상수가 되어 있으면 한번 꼭 원리금 균등이라고 되어 있는지 또 한 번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 얘는 틀린 지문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매달 50만 원씩 10년 동안 들어옵니다. 그러면 따박따박이 보이죠? 따박따박. 연금이죠. 아, 그리고 현재 가치를 구하는 거니까 연금의 현재 가치 계수가 필요해요. 연금의 현재 가치 계수가. 그런데 뒤쪽을 봤더니 역수라고 나왔단 말이에요. 역수. 그럼 찌읒찌읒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우리가 지금 필요한 수식은 연금의 현가, 현재 가치 수식인데 역수라고 돼 있으니까 찌읒만 있으면 돼. 찌읒이 있습니다. 그러면 옳은 지문이야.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시험장에서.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주택 마련을 위해 은행으로부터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아, 그럼 100% 뭐예요, 이게? 100%. 저당 상수잖아요. 이게 들어갈 자리잖아요. 근데 저당 상수를 주지 않고 뭐에 역수 이렇게 주면 찌읒찌읒만 확인한다. 찌읒이 있으니까 여기도 뭔가 찌읒자가 들어가는 내용이 들어가야죠. 바로 연금의 현재 가치 계수, 줄여서 연금의 현가 계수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6계수는 딱 요 한 페이지만 연구해 주시면 돼요. 한 페이지만. 그럼 나머지는 뭘 볼까요? 기출 보자, 이런 말이 기출. 자, 기출문제 봅니다.
자, 30회 기출입니다. 스탑하고 한번 풀어보십시오. 스탑. 자, 항상 화폐 시간가치라고 이렇게 나오면 6계수의 활용과 관계를 물어봐요. 자, 그럼 범위했습니다. 자, 은행으로부터 주택구입 자금을 대출. 아, 저당 대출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저당 상수가 나와야죠. 여기는 원리금 균등이냐 이런 걸 볼 필요도 없는 거죠. 틀린 지문이니까. 이거 틀렸고 저당 상수. 자, 니은번은 딱 읽다 보니까 역수가 나왔어요. 역수가. 그러면 찌읒찌읒만 확인하란 말이에요. 현재 가치 찌읒, 저당 상수 찌읒. 그러면 너 옳은 지문이야. 그냥 이렇게 가란 말이죠. 그 다음에 연금의 미래가치의 오리지널 뜻을 묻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항상 미래가치란 예금의 논리로 우리가 이해했죠. 예금의 논리로. 그런데 왜 일시불의 미래가치도 있고 연금의 미래가치도 있습니까? 그러면 예금이 두 가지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일시불로 예금을 했을 때 미래 통장에 얼마가 찍혀 있느냐, 이걸 찾을 수도 있고, 연금의 형태로 예금을 할 때도 있잖아요. 정기적금이죠. 정기적금의 형태로 따박따박 연금의 형태로 예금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시불의 미래가치도 있고 연금의 미래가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연금의 미래가치라고 돼 있으니까 연금의 형태로 따박따박 정기적금을 넣는 경우고, 이때 미래 통장에 얼마가 찍히느냐, 요걸 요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럼 보자고요. 뒤쪽에. 매기가 일정 금액을 불입합니다. 매기 불입하니까 따박따박 연금이 맞아요. 그리고 미래 시점에 원금과 이자의 총액을 묻습니다. 자, 통장 금액에는 항상 뭐와 뭐가 동시에 찍혀요. 원금과 이자가 동시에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미래 시점에 통장 금액이 얼마입니까? 자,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는 거죠. 옳은 지문이에요. 옳은 지문. 그러면 일단 니은 들어가고 디귿 들어가야 되니까 항상 습관. 자, 기역이 들어가는 거 삭제해 보자고. 이렇게 기역이 이렇게 기역이. 근데 니은 디귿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어려웠다 이런 말이에요. 다 풀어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할인율이 있어요. 할인율. 자, 할인율이 나오면 항상 무엇을 할인하는 율이에요? 현재 가치로 할인하는 율이죠. 현재 가치로 할인. 자, 그래서 할인율은 항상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 가치를 할인한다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가치를 할인한다는 건 뭐예요? 가치를 후려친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할인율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이게 더 많이 후려친다는 거죠. 할인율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가치, 특히 현재 시점의 가치는 작아진다. 이거 옳은 지문이네요. 옳은 지문. 자, 할인율은 현재 가치로 할인하기 위해서 현재 가치로 할인하기 위해서 적용되는 이자율이고, 할인율이 크면 클수록 현재 가치는 어떻게 됩니까? 작아진다.
작아진다. 할인이라는 건 후려친다는 거야. 많이 후려치면 후려칠수록 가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아진다. 작아진다. 자, 30회는 충분히 맞출 수 있네요. 자, 이번에 29회. 자, 스탑 하고 풀어보세요. 자, 풀어보셨죠? 자, 일단 잔금 비율과 상환 비율은 조금 있다가 2번을 먼저 봐. 2번. 2번을 쭉 읽다 보니까 요 놈이 보이네요. 역수관계. 역수관계. 그럼 뭐만 확인한다? 찌읒, 찌읒, 찌읒. 여기 찌읒이 없잖아요. 왜 틀렸어, 얘가. 저당 상수가 들어가야 돼요. 근데 뭘 찾으라고 돼 있어요? 옳은 것 찾으라고 했으니까 더 봐야겠죠. 자, 3번을 빡 봤더니 저당 대출이 나왔어요. 저당 대출. 그럼 무조건 저당 상수란 말이에요. 근데 저당 상수에서 요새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대출이냐 원금 균등이냐. 근데 앞을 봤더니 원리금이 아니라 원금 균등이니까 틀렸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원금에 대한 이자뿐만 아니라 이자에 대한 이자도 함께 계산한다. 그러면 이걸 우리는 복리 방식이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5번. 현재 5권이 있다. 금액 하나. 일시불이죠. 일시불. 그리고 주택가격이 매년 5%씩 상승한다. 전혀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 왜? 돈이 아니잖아요. 그냥 가격이 5%씩 오른다는 거지. 돈이 아니야. 이게 볼 필요 없고. 그리고 봤더니 나중에 5년 후 가격, 5년 후 금액. 이게 돈이죠. 5년 후 가격. 그러니까 일시불에 5년 후니까 미래 가치를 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일시불에 미래 가치 수식을 활용한다. 요 놈이 정답이잖아요. 그러니까 1번 같은 거 몰라도 정답 찾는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자, 그런데 n을 보면 자, 이 수치를 한번 넣어보라고 그랬어요. 30%를 상환했으면 남아있는 잔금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70%가 되겠죠. 70%. 그러니까 항상 상환한 것과 남아있는 잔금을 합치면 항상 100%, 대출 금액 100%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는 1이 된다. 이렇게 돼야죠. 자, 그런데 이게 시험에 이렇게 나온 뒤로 모의고사에 어떤 형식으로 응용이 됩니까? 그럼 잘 보세요. 상환을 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남아있겠죠? 잔금 비율. 요걸 합치면 100%, 수치로 치면 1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모의고사에 이렇게 낸단 말이야. 자, 이렇게. 예. 상환 비율은 1 마이너스 잔금 비율이다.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줘요. 그럼 항상 수치를 제발 넣으라 그랬어요. 이게 빨리빨리 안 되면. 자, 30%를 상환했어요.
그러면 몇 프로를 몇 프로가 남았어요? 70%가 남았잖아요. 그러면 1, 1 이게 100%니까 100%에서 70%를 빼면 30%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잔금 비율, 상환 비율, 상환 비율 나오면 반드시 뭘 집어넣어 본다. 수치를 집어넣어 본다. 수치를 집어넣어 본다. 자, 그 다음에 요놈은 풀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작년 기출인데, 자, 우리는 대부분 우리 중개사 시험에서는 6계수 중에 뭐 곱하기 1.1, 나누기 1.1 말고는 수식을 연구하지 않아요. 왜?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으니까. 그런데 작년에 이게 나와버렸어요. 나와버렸어. 그러니까 제가 수식을 암기하라는 게 아니라 일단 제가 요령을 한번 볼 테니까 보세요. 자, 매월 말 50만 원씩 5년 동안 적립하는 적금. 그럼 어떤 문구가 떠오르십니까? 따박따박이잖아요. 따박따박. 매달 50만 원씩 따박따박. 따박따박. 자, 그리고 이 적금의 미래가치를 구하는 거니까 연금의 미래가치예요. 연금의 미래가치. 연금의 미래가치. 연금의 미래가치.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명목금리가 3%인데, 명목금리가 3%인데 월복리 조건이고 매달 따박따박 적립한다는 거예요. 매달. 매달. 그러니까 나 수식 몰라도 연 단위로 적금을 넣는 게 아니라 매달 적금을 넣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매달이면 3%를 얼마로 나눠줘야 돼요? 매달 이자로 계산하면 3%를 12개월로 이렇게 나눠줘야 돼요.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어떤 수치가 일단 있어야 되냐? 0.03을 12개월로 나눈 요 수치가 있어야 돼. 왜? 매월 상환이니까. 그러니까 일단 찍더라도 요 놈은 아니야. 3%, 0.03이니까 3%죠. 요 놈도 아니야. 요 놈도 아니야. 그러면 2번, 5번, 2번, 3번, 5번 셋 중에 하나인데, 셋 중에 하나인데, 자, 명심하실 게 일시불의 미래가치가 아니라 연금이야. 연금의 수식은 일시불보다 항상 복잡해. 그러니까 요 둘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얘는 심플하잖아, 이게. 얘는 심플해. 요 둘 중에 하나야. 둘 중에 하나. 그런데 미래가치를 찍습니다. 미래가치를 계산합니다. 그러면 절대 마이너스가 안 나와. 마이너스 수식을 안 줘. 그러니까 요 놈이 정답이에요. 요 놈이 그냥 대충 이렇게 풀란 말이지, 내 말은. 대충 이렇게. 대충. 자, 다시.
월 상한이라는 조건을 줬으니까 일단 3%인 0.03이 나오면 안 되고 12개월로 나눈 0.03, 3%를 12개월로 나눈 이자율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1번과 4번은 틀렸죠. 이럴 때 최소한 찍는 방법이야. 그리고 일시불이 아니라 연금이야. 그러면 2번 아니면 5번 둘 중에 하나. 왜? 복잡해 보이잖아요. 복잡해 보여. 복잡해 보여. 이게 복잡한 수식의 연금이니까. 근데 미래가치니까 아 대충 야 마이너스가 없는 플러스 찍자. 이러고 그냥 찍고 오면 돼. 여기까지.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